사람을 두려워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언제 때 이야기냐 하면은 남유다 왕국이 멸망할 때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왕이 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질문을 하고 또 선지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렇게 전할 때 어, 그때 이 사람을 두려워하는 시드기야 왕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을 주장하는 어, 예레미야의 어, 그 얘기가 됩니다. 첫째, 그 방백들이 예레미야를 붙잡아 가두다 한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어, 우리가 끝까지 싸우다가 전사하는 게 명예로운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항, 항복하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항복을 해가지고 우리가 일단 멸망하지 않고 존재를 해야지 어, 의미가 있을 때가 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항복을 하느냐, 끝까지 저항을 하느냐 이런 것은 그 당시의 상황에 따라서 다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의 멸망은 하나님께서 벌써 결정하신 일이에요. 왜 그러냐 하면은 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그 이후에 죄를 지어서 그 다음에 다른 나라가 침략해서 식민지가 되고 벌을 받고 하면은 사람들이 살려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사라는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구원을 하셔서 그래서 회복이 돼서 편하고 배부르다 보면 또다시 죄를 짓고 또다시 이방 민족의 침략을 하고 그러면 또다시 노예처럼 됐다가 살려달라고 기도를 드리면 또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그러한 일이 계속 반복이 되었어요. 그러다가 사사시대가 지나고 또 왕들이 다스릴 그 왕국의 시대에서도 그런 일이 연속이 되고 그리고 솔로몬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배반함으로 말미암아 그 아들 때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북이스라엘 왕국과 남유다 왕국 두 개로 나누어집니다. 그러다가 북이스라엘 왕국이 먼저 멸망을 하게 되고 남유다 왕국은 북이스라엘 왕국이 멸망한 것을 다 보면서도 그리고 많은 선지자들의 경고를 받으면서도 왕도 그리고 백성들도 회개하지 않고 계속 진행을 하다가 결국은 남유다 왕국이 망하게 됩니다. 그 제일 클라이맥스가 언제 때냐 하면은 어, 히스기야 왕의 아들인 므낫세 왕, 그리고 요시야 왕의 할아버지이기도 하죠. 이 유, 므낫세 왕 때에 너무 악하게, 너무 우상숭배 많이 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과 반대로 살고, 그리고 많은 사람을 죽이고 해서 그때 하나님께서 남유다 왕국을 멸망시키겠다고 그렇게 결정을 하십니다. 그 이후에 성군 요시야 왕이 나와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만 어, 이미 때는 늦었고 대세는 기울어지고 어, 요시야 왕이 어, 애굽 왕이 앗수르를 도와서 신흥 바벨론이 일어나는 것을 막으려고 급히 군대를 일으키고 올라가는 것을 이 앗수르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있던 이 요시야 왕이 그 애굽의 군대를 막으려고 므깃도에 갔다가 거기에서 활에 맞아서 부상을 당해서 예루살렘에 와서 죽게 되고, 그리고 어, 삼남이던 여호아스가 왕이 되었다가 그 다음에 바로 느고가 와서 폐위를 시키고 차남이었던 어, 엘리야김이란 왕자를 왕으로 세웠어요. 그랬는데 이 엘리야김이 바빌론 왕에게 왔을 때 말 잘 듣겠다고 했다가 삼 년 후에 배반을 해서, 그래서 또 바빌론에서 어, 와서 혼내주고, 그리고 그 사람은 십일 년을 악하게 치리하다가 죽었어요. 그리고 그 아들 여호야긴, 그러니까 어, 요시야 왕의 손자가 되는 여호야긴이 왕이 되었다가 그 다음에 삼 개월 만에 폐위가 되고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바빌론으로 잡아가고 그 아저씨 되는, 그러니까 여호, 요시야 왕의 사남인 그 시드기야 왕이 이제 왕이 됐을 때, 그때 그 이후의 얘기입니다. 어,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뜻이 남유다 왕국은 멸망하기로 결정이 된 것이니까 여기에서 더 이상 희생을 치르지 말고 바빌론에게 항복하십시오. 바빌론에게 항복을 하면은 왕도 무사하고 왕의 가족도 무사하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도 불에 타지 않을 것이란 말을 하는데, 이 방백들이 바빌론에게 항복하라는 예레미야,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예레미야는 적의 스파이다. 바빌론과 내통했다. 어떻게 우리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항복하라고 하냐 해가지고 예레미야를 붙잡아다가 가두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끝까지 싸우다 정-, 장렬하게 전사하는 것, 미국 같으면 알라모 전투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 어, 이런 것은 참, 어, 명예스러운 일이고, 그리고 항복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라고 이제 고정관념을 갖고 있지만, 때에 따라서는 항복해서 그 다음에 우선 멸망당하지 않고 거기에서 다시 존속을 해서 다른 일을 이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있을 때인데, 이때에서 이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이 항복하기를 그렇게 선지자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백성들이 듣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이제 있었냐 하면은 남쪽에 있는 바로의 군대가 애굽 땅에서 딱 나오니까 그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던 바벨론 그 갈대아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어요. 그 강국의 군대가 나오니까 자기가 부분적인 군대 가지고 약국 남유다 왕국을 포위하고 있었는데 저 나라랑 붙으면 힘들겠다 해서 물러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 왕국의 시드기야 왕에게 뭐라고 했냐면, 바로의 군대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갔겠고 바벨론 갈대아인들이 다시 와서 이 성을 불사르릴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말을 듣지 않고 방백들이 화가 나가지고 예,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려서 그 서기관 요나단이라는 사람의 집에 가뒀어요. 그 요나단의 집을 감옥으로 썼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랬는데 이제 이 시드기야 왕이 자기도 불안하니까 남들 앞에서는 창피하고 비밀리에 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불러서 뜻을 물었어요. 하나님의 뜻이 어떠냐. 그랬더니 예레미야는 그때마다 왕이시여, 바빌론에게 항복하소서. 그러면 왕도 살고 가족도 무사하고 이 예루살렘도 무사합니다. 그랬는데 이 시드기야 왕이 그 말을 듣질 않았어요. 바벨론이 너무 무섭기도 했지만 벌써 이미 잡혀갔던 유다 왕국에서 바벨론으로 잡혀갔던 그 사람들이 자기를 조롱할까봐 그것이 굉장히 두려웠어요. 그때 예레미야가 또 왕한테 뭐라고 간청을 했냐면, 내 주 왕이여, 청컨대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나를 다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 가서 죽을까 참 두렵습니다. 그랬더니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시위대 뜰에 두고 매일 떡 한 덩이씩 주었습니다. 뭐 그 전에도 다른 스토리, 스토리들이 있어요. 그 백성들이 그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우물 안에 가뒀는데 마침 물이 없었고 진흙탕이 있어가지고 깊은 우물에 빠졌는데 성중에 포위돼서 먹을 양식도 없는데 예레미야 거기에다 놔두면은 아무도 누가 줄 사람도 없고 거기서 굶어 죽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또 한 사람이 아, 그 사람 죽게 되었으니까 저 꺼내서 살려줘야 됩니다. 이래가지고 시드기야 왕이 또 그 사람을 그래 사람들 데리고 가서 사, 저 건져, 건져줘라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저 시위대들이 두고 떡 하나씩 주고 했는데, 그때도 보면 우여곡절이 많아요. 백성들이 와가지고 저 사람 죽입시다 이러면 왕이 자기도 이제는 자신이 없고 힘도 없고 전쟁에서도 계속 저 지고 이러니까 내가 어떻게 너희를 거스리겠느냐 해서 이제 백성들 마음대로 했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우물에 또 들어가서 죽게 될 뻔했을 때는 그 또 뒤로 또 살려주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두 번째, 어, 하나님의 뜻을 묻는 시드기야 또 그 하나님의 뜻을 들은 대로 담대히 전한 예레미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비밀이 불렀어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은, 내가 너한테 묻고 싶은 말이 있는데 하나도 숨기지 말고 나한테 그대로 얘기해라. 알겠느냐? 그랬더니 예레미야 선지자가 사실대로 말해도 나를 죽이지 않겠습니까? 제가 드리는 말이 마음에 들지 않으실 텐데요. 이랬더니 시드기야 왕이 너를 죽이지도 않고 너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넘기지도 않겠다. 맹세하마. 그랬더니 예레미야가 뭐라고 말했냐 하면은, 왕께서 항복하시면 이 성이 불살라지지도 않고 왕도 가족도 모두 무사하겠지만, 만일 왕께서 항복하지 않으시면 그들이 이 예루살렘 성을 불사를 것이며 왕과 가족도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시드기야 왕이 뭐라고 했냐 하면은, 나는 그 갈대아인, 그러니까 바벨론에게 벌써 항복해서 잡혀갔던 그 유다인들이 나를 조롱할까봐 두렵다. 그 얘기를 하니까 예레미야가 이 바벨론 사람들이 왕을 그 먼저 잡혀간 유다인들에게 넘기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사 그 뜻을 따르사 생명을 보존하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왕도 다치지 않고 죽지 않겠다고 이러는데 제발 말 좀 들으세요. 그랬는데 시드기야 왕이 이렇게 예레미야를 비밀리에 불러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지금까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예레미야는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십시오. 그러면 왕도 살고 이 성도 무사할 겁니다라고 하나님 뜻을 사실 그대로 담대하게 전했어요. 겁을 내자면 이것은 왕이 듣고 싶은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왕이 이놈 갖다 죽여라 이러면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얘기한 거예요. 물론 그 전에 사실대로 얘기하라 했을 때 사실대로 얘기해도 죽이지 않으실 거죠 하니까 죽이지 않겠다 맹세하마 라고 했으니까 이제 마음 놓고 했겠죠. 그런데 시드기야가 뭐라고 그랬어요? 바빌론에 항복하는 것을 자기는 참 두렵게 생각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미 바빌론에 항복한 유다 사람들이 자기를 조롱할까 봐 그게 두려운데 결과는 그 정도가 아니에요. 조롱이 아니에요. 자기 자식이랑 다 죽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았어. 예레미야가 자꾸 설득을 했어요. 거듭거듭. 항복하면은 살고 그렇지 않으면은 성도 불타고 왕도 무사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랬더니 시드기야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아무한테도 우리가 한 얘기 하지 말라. 천계를 누설하면 죽을 것이라. 드라마에서 많이 듣던 대화죠. 그것처럼 어, 네가 아무에게도 이 말을 누설하지 않으면은 너는 죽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 절대 위해를 가지 않겠다 그런 얘기죠. 그래가지고 왕이 비밀로 하라고 해놓고 예레미야를 다시 감옥으로 이제 돌려보는데 확실하게 한 말이 있어요. 뭐냐면 이번에 불러서 말할 때가 아니고 그 전에 한숨 전에 예레미야가 그 잡혀갔을 때 그때 뭐라고 예레미야가 왕한테 그렇게 간구를 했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 주 왕이시여 청컨대 나를 서기관 요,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그러니까 요나단의 집이 감옥으로 쓰였으니까 감옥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그 얘기를 요번에는 그 얘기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항복하소서. 그 얘기를 했는데 그거 절대 말하지 말라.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이 왕하고 무슨 대화를 했느냐 그러면은 지난번에 예레미야가 간청했던 거. 그러니까 나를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시옵소서. 거기 가면 내가 죽을까 봐 무섭습니다. 그 얘기를 했다고 해라. 그, 그렇게 얘기를 시켰어요. 그랬더니 이 백성들이 아니나 다를까 왕하고 무슨 얘기를 해라 다 털어놔라 있을 때 왕이 시킨 그대로 내가 왕에게 그 감옥으로 다시 보내지, 돌려보내지 말라고 나 죽을 게 겁난다고 왕이 그렇게 시킨 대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거는 어, 훨씬 전에 한 얘기지 지금은 그 얘기가 아니니까 그건 거짓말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왕이 거짓말을 시키고 어, 예레미야가 그렇게 대답을 했고, 네, 그랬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은 우리는 진리를 외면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예레미야는 어, 자기의 위험을 무릅쓰고 하나님의 뜻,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려는 것을 확실하게 전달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 있어요. 무엇이냐 하면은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그런 말씀이 있어요. 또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사람이 나를 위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핍박을 받게 되는, 되면은 우리에게 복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세 번째, 사람을 두려워하는 시드기야의 갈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드기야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참 선지자고 그 사람이 전하는 하나님의 뜻을 확실하게 알았어요. 그것이 진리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렇지만 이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의 뜻보다는 사람들의 시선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바벨론에 항복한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당할까봐 결-, 걱정을 했고 결국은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듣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식하는 삶은 결국 멸망으로 이끕니다. 어떤 멸망이냐? 시드기야 왕은 제일 불행한 그런 일을 당했어요. 어떤 거냐면 바벨론 왕 앞으로 끌려가가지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명령으로 자기가 보는 눈 앞에서 자기 아들이 쳐 죽는 것을 다 봤어요. 자기 아들들 다 죽고 그 아들들 죽어서 완전히 제 정신을 잃을 정도인데 와가지고 자기 눈 알을 두 알을 다 뽑았어요. 다시는 볼 수 없는 거죠. 장님이 됐죠. 아들 다 죽고 자기는 장님이 됐고 그런 것을 알았다면은 하나님 말씀을 들었겠죠. 자기도 그렇게까지 처참할 줄은 몰랐을 거예요. 자기는 남들에게 저 이렇게, 어, 비웃음을 당하고 그리고 능욕을 당하고 뭐 이런 것이 겁이 났던데 자식 죽는 것보다는 그게 훨씬 덜한 거 아닙니까? 자식을 죽을 줄 알았더라면, 자기가 두 눈을 뽑힐 줄 알았더라면 그까지 부끄러운 것은 아무것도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결과가 이 시드기야 왕에겐 이렇게 처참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두 눈이 뽑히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노사슬에 묶여가지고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마차 타고 간 것도 아닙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맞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게 우선적이고, 그것이 생명의 길이고, 비록 이 세상에선 우리가 어, 죽게 되는 일이 있다 치더라도 우리의 영혼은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네 번째, 진리를 감추는 자, 그러니까 시드기야 왕, 그리고 진리를 따르는 자 예레미야, 그 사람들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우리가 하던 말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천기누설하지 마라, 그러면 네가 죽지 않으리라. 말, 우리가 한 말을 누설하면 죽이겠다, 그 얘기죠. 만일 방백들이 왕에게 무슨 말을 했는지 묻거든, 자기가 이제 아까 말씀대로 시켰잖아요. 나를 요나단의 집으로 도로 보내지 말아서 거기서 죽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했다. 그렇게 얘기해라. 그랬는데 방백들이 예레미야한테 와서 물으니까 왕이 시킨 대로 그대로 대답을 해서 탄로가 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시위대 뜰에 있었고 무사했고, 그 다음에 바벨론 군대가 와서 예레미야를 풀어주면서 너 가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가라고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자기 아들이 다 죽고 자기는 눈을 뽑히고 바벨론에 가서 거기서 결국 죽었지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했는데 어, 하나님께서 보호하셔서 어, 아무 피해를 보지 않고 무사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때 시드기야는 대화를 숨기려 하고 자기의 체면을 위해서 예레미야한테까지 거짓말을 말하게 하고, 반면에 예레미야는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전해서 왕에게 자꾸 설득을 했지만 왕이 듣지 않았습니다. 정직하게 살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승리의 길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 하나님 뜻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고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의식합니까? 사람을 의식합니까? 우리가 그 결과가 어떤지 이 이야기에서 벌써 잘 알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진리를 감추거나 왜곡하지, 왜곡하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가 어떤 일이 생기든지 교회에서 분쟁이 나든지 할 때 우리가 이해타산이라든가 사람을 의식해가지고 왜곡을 할 수도 있고 거짓말을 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정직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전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가 세상을 쫓고 있는지 그것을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외롭고 힘들어도 하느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반면에 시드기야는 진리를 알면서도 사람의 두려움 때문에 불순종하고 결국 예레미야, 아, 저 시드기야 자기뿐만이 아니고 유다가 멸망하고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도 다 불타고 파괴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처럼 살고 있습니까? 예레미야처럼 진리를 붙들 것인가? 아니면 시드기야처럼 사람을 두려워할 것인가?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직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감사합니다.